인도의 인구는 이천이십삼 년 십사억 이천팔백육십이만으로 인구 대국인 중국을 추월하여 인류 역사상 가장 많은 인구를 가진 나라인데요. 그만큼 학생의 수도 많아 대학교의 규모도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오늘은 인도에서 가장 큰 사립대학교를 방문해봤는데요. 캠퍼스 끝에서 끝까지 걸어가는 데만 두 시간이 걸린다고 합니다. 네 시간이 넘도록 열심히 걸어다녔지만 결국 캠퍼스의 반도 다 못 보고 나와야만 했습니다. 재학 중인 학생도 다 돌아보지 못했다는 인도의 거대한 대학교. 같이 보실까요?
지금 제가 있는 곳은 대학교를 다니는 학생들이 많이 살고 있는 대학로입니다. 오늘은 인도 친구가 다니고 있는 대학교를 한번 탐방해 보려고 해요. Thank you. Lovely Professional University. 대학교 이름이 사랑스러운 전문대학교? <laughs> 이게 대학생들 택배입니다. 이게 쿠팡 같은 거죠. 카드가 없으면 못 들어가니까 배달하시는 분들이 그냥 택배를 다 가지고 이렇게 앞에 서서 학생들이 와서 가져가기를 기다립니다. 굉장히 신기한 시스템이죠. 아무나 와서 가져가면 어떡해? 내 건지 아닌지도 모르고. 재밌네요. 아, friend.
She's my friend. Hi.
Hi, nice to meet you.
My best friend, Christy. 응? Tell it to him.
뭐라고?
You look so cute, especially the mole.
너 뭐야?
이거?
귀엽다고 오빠가.
<laughs>
와, 얼굴 빨개지는 거 봐. <laughs> 빨갛어.
나 빨갛다고? 안 빨개.
He's red. He's shy because he complimented him.
Aww.
Bye.
Bye.
Hi, so nice to meet you, and you're pretty.
So nice to meet you. Yeah?
<laughs>
<laughs> Bye bye. 너가 여기 대학교에 얼마나 있었지?
이제 나는 학사도 여기에서 했고 이제 석사도 하는 중이니까 five years 거의 오 년.
와.
내가 친구한테 아이디 카드 빌렸는데
어. 아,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 야, 지금 제가
야, 근데 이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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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문제 좀 있어.
왜? 문제가 있다고?
거기 게이트에서 외국인 아이디 카드 체크 할 때가 있어.
어.
만약에 checking 하, 된다면 그럼 우리 둘 다 죽는 거지. 그냥 죽어.
이제 대학교 들어갈 건데 my 친구 리탐이 저한테 자기 아이디 카드를 빌려줬거든요. 이거 아이디 카드인데 걸리면 죽어.
걸리면 죽어. 난, 난 모른 척 할 거야, 무조건. <laughs>
가보자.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아, 너무 떨려가지고 죽을 뻔했다.
아니, 카드가 안 찍혀 처음에.
아니,
나 걸리는 줄 알았어 진짜.
나도.
대학교에 들어왔습니다. 대학교가 아니라 약간 공원 같아. 근데 너 한국어 진짜 잘한다.
아니, 갑자기, 갑자기. 잘못해요.
한국어를 드라마 보고 배웠다고?
나쁘게. 음, 그럼.
그게 돼?
왜 안 돼?
그게 어떻게 돼?
Official 데뷔 그런 거 아니고, Statue?
어. 어, 어,
Statue 하나 있는데, statue가 엄청 크고, <laughs> 처럼 생겨가지고, 막 사람들이 다 The Park 이렇게 불러.
어. 어. The park.
심지어 선생님들까지, 어, 우리 The Park에서 만나자 막 이래.
가자.
보여줄게.
어, 가자.
너무 큰 가 있어서.
<laughs> 원래 이름은 뭔데?
몰라.
몰라? 내 영상 원래 전체 이용가인데.
어, 이거 잘라버려.
여기 middle finger는 왜 있어?
어?
<laughs> Middle finger 아니야.
Helipad? 헬리콥터.
O M G, so much dust.
막. <laughs> 와.
아, 잠깐만.
어우, 먼지. Stu, Student Welfare.
아, 영어를 못 읽어. And awards.
오야. 뭐 많이 받았네? 볼까 뭐 있나? Runner. 여기 달리기를 잘하구나 이 대학교가.
품새?
태권도가 있어?
품?
태권도 품새.
Third position. 어? 나
오야. 이렇게 좀 있네.
방이 많잖아.
음.
하나하나 클럽 하나야. 막 댄스 있고 거기는 밑에 가면 약간 마트 같은 거 있고
와. 약간 수영장 냄새 나는데?
여기는 마트.
왜 이렇게 조용해? 그리고 이렇게 물건이 없어.
코로나 때문에 막았다가 다시 열렸어.
아, 그래서 지금 물건이 몇 개 없구나.
음,
깔끔하다. 보기 좋다. 인형 뭐야?
선물 같은 거.
<laughs>
밑에는 머리 있고 위쪽에 교실이야.
위에는 교실 있고. 아차. 와, 이게 정수기야? Do not spit. 뱉지 마세요. 이거 눌러? 오.
누르면 나와.
신기해, 신기해. 자.
Blogger?
예.
Hello guys, how are you? L P U is very best, only English. Ah, you are from Korea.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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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Bye bye.
YouTube.
넌 여기 맨날 왔을 거 아니야? 공부할 때.
어.
칠백십팔 호. 오, 야.
아, 여기서 내 첫 수업 한 거 같은데 학사 첫 수업. 손사나.
네.
<laughs> Period. Which came after. 너무 못하잖아.
아, 뭐라는 거야 이거? 발표할 사람? 저요. 어머, 투명한 교실이야. 재밌어 지금도?
나는 오히려 석사보다 학사가 더 재밌었던 것 같아.
원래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건가?
원래 그런 거 아니야?
나 몰라, 잘.
원래 학사보다 석사 더 재미없고 석사보다 박사 더 재미없고 그런 거 아니야? 난, 난 잘 몰라 나도.
잘 몰라.
<laughs> 나 박사 아니야?
Ah,
Sir, he came from South Korea.
hello.
아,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too. I'm having class. You can come later on.
Yeah, yeah, yeah.
Show him all the labs.
I'm showing him. That's what I'm doing.
Thank you. Great.
오, 진짜.
그 바도 있고 막 여기서 배우는 거지. 서빙을 어떻게 하는 거지.
아니 여긴 뭐야? 뭐 설거지하는 법 배우는 건가? <laughs> 농담이고. 오븐 약간 베이킹 이런 거 하는 데인가 보다 여기.
어, 어, 어.
재밌겠다 공부하는 거.
재밌어.
내 인도 대학교는 처음 와보잖아.
어.
신기하네.
어, 여기도 교실이네. 컴퓨터 lab?
컴퓨터 lab.
어.
게임하고 있는 거 아니야 다? 와, 여기 뭐야?
아니 아니야. 이렇게 매치.
침대 세팅하고 이런 거.
야, housekeeping잖아.
진짜 신기하다. 열심히 공부하는 학생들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나도 공부 좀 더 열심히 할걸.
가자. 아, 이 햇빛 하며 그냥 아주 대학생활 하고 싶게 만드는 그런 분위기야.
그렇지.
School of Law.
여기 법 하는 사람이 있다. 바로 잡혀간다.
멋있네. 들고 한번 쳐봐.
마트 다녀오셨어요? <laughs> 그
고구마 호박이에요, 어머니. 그래, 호구마.
호구마 호구 호구 호구.
호구마? 여기가 인도에서 그래도 꽤 알아주는 좋은 대학교라며?
응, 캠퍼스 봐도 알잖아.
그니까 캠퍼스가 키- 크기가 어마어마하네. 이거는 뭐야?
이거는 로봇,
보통 이런 게 어느 과를 대표하는 statue 이런 거잖아.
엔지니어링, 다 엔지니어링이야.
엔지니어링. 아차. 어, 위에 디스플레이가 있네? 이야. 어, 깃발.
깃발 있잖아. 그러니까 어, 어느 나라 학생들이 여기 공부하냐. 그래서 그냥 깃발을 세워줬지.
와, 학생들 다 여기 있는 나라들에서 온 거네.
어, 맞아.
스리랑카도 있고 방글라데시.
스리랑카, 방글라데시도 있고 봐봐.
야, 나 궁, 궁금한 거 있어.
Chancellor. 어.
왜 Lovely Professional이야? 왜 많고 많은 이름 중에
나한테 물어보지 마. 나도 창피해. <laughs>
사랑스러운 뭐 전문
아니, 러블리가 이 대학교 펀잡에 있잖아.
어어
근데 러블리가 펀잡에서 되게 흔한 이름이거든.
Lovely?
사람 이름도 러블리 엄청 많아.
어 어.
그래서 아마 나도 잘 몰라.
그래서 그렇다고?
우린 그냥 엘피유라고 해. 무조건 러블리 절대 안 하고 lpu. 어, 어, 어디 학생이야? lpu.
뭐야 이거?
아인슈타인 statue.
아인슈타인? 어, 이 똑똑한 아저씨 여기서 보네. 내가 이렇게 유튜브 하고 다니는 거 어떤 거 같아?
아, 오빠는 여행도 하고 유튜브도 하니까 막 여행을 제대로 못 즐길 것 같아요. 나 못해 절대.
그래서 그런 건 좀 그렇긴 한데 난 이제 사람들이 내 영상 보고 댓글 쓰고 좋아요 눌러주고 그거 보는 재미로 여행하는 것도 있어.
<laughs> 어, 관심 받는 거 되게 좋아한다 이 오빠.
어, 여기 완전 약간 영국 대학교 느낌? 예, 영국 대학교 안 가봤습니다. 예. <laughs> 오, 건물 이쁘다.
이거 보여줄게.
어우, 야, 엄청 세련됐는데? 건물들이 뭔가 그냥 공부하는 건물 느낌이 아니라 약간 작품 같은 느낌이 있어.
어.
여기 대학교에서 제일 유명한 과가 뭐야?
엠비에이, Masters of Business.
엔비에이, 농, 농구.
No, not 엠비에이. 엠비에이, Masters of Business Administration.
여기 돈 잘 버는 학교였네. 학교가 돈이 많아 보였어, 어쩐지.
재밌어, 재밌어. 달라.
여기부터는 대학교 느낌이 아니라 그냥 마을 느낌?
약,
여기는 공부하는 데가 아니구나. 이 구역은 전부 다 어, 짐,
어, 어. 다 남자 dormitory. 남자 dormitory 열 개 있거든? 이게 하나야.
어, 어, 이런 게 열 개나 있다고?
여기서부터 저기 이게 하나인데 이렇게 열 개 있어.
여기 학생이 몇 명이나 돼?
칠만? 육, 육, 칠만?
칠만 명?
어.
<gasps> 우와, 어마어마하게 많네.
그 정도는 될걸?
과일 주스 마시자.
어. 인도의 꽃거지들은 대학생이죠. 대학생들 돈 없어 진짜. 여기 대학 비싸가지고 그냥 우리는 다 대학생들 다 이쁜 거지들. 거지지만 그래도 스타일을 잃지 않는 거지.
어, 여기가 대학교 안에 있는 가게잖아.
응.
가격이 좀 더 싼가? 똑같나?
비슷, 비슷해 딱히.
비슷해 그냥.
어. 근데 산 편이야. 오십 루피에 fresh 과일 주스면 원 달러도 안 돼. fifty cents?
육백 원, 칠백 원 이 정도 하는 것 같다. 어, 그렇네. 오십 센트. 티케. 여기 그냥 앉아?
그냥 안 가.
그렇지. 오, 이게 십 루피라고.
십 루피 per person?
오, 간다. 어, 간단 말도 없이 그냥 가네? 지금 저희가 탄 게 이것도 릭샤라고 해야 돼?
이 릭쇼? 근데 신기한 거 뭔지 알아? 이거 이 릭쇼를 lpu 학생들이 만든 거야.
응. 아, 진짜?
이거 운영하는 것도 학생들이 하는 거고.
어, 그럼 이건 어디 브랜드가 있는 게 아니고 여기서 만든 거야?
University. 어, lpu 학생들이 만든 거야.
아, 이런 거 팔아도 되겠는데? 그러니까 이게 대학교 안에서만 운행하는 십 루피짜리 릭샤, 그러니까 택시 같은 겁니다. 오, 이제 간다.
어, 출발.
뒷자리 타는 거 재밌네.
<laughs> 재밌다니까.
어. 아, 이게 이렇게 얼굴 마주보고 가야 돼? <laughs> 아, 이거 민망해. 아, 나랑 계속 계속 eye contact 하면서 가잖아.
어, 왜 그냥 눈 감아, 눈 감아, 눈 감아. 어색해. 나도 eye contact 하는 너무 어색해. <laughs>
인도 사람들 eye contact 너무 잘하던데? 지하철 타거나 이러면은 도착할 때까지 쳐다봐.
아니, eye contact 그냥.
부담스러워.
그러니까 부담스럽지. 아니, 근데 이거 외국만 그런 것도 아니고 인도인들한테도 쳐다봐. 여자들한테나.
왜 그러는 거야? 그냥 문화인 거야? 문화는 아니지. 그냥 그 사람이 좀, 그냥 그 사람이
문화 아니야. 그냥 사람들이 궁금 궁금해서 그런 거.
궁금하다고. 뭐가 궁금해?
몰라. <laughs> 나도 몰라.
뭐가 궁금해?
<laughs> 나도 몰라 사실.
오, 아, 현대차다.
인도에서 현대가 거의 제일 두 번째로 제일 많이 팔리나?
반가워, 반가워. 그럼 첫 번째는 뭔데?
아마 수- 스즈키, 마루티 스즈키 잘 모르겠어.
수직? 수직? 되게 분위기 좋아.
지금 딱 다섯 시니까 애들 다 많이 보이지? 내려.
내려?
이제 여기서 main gate까지 걸어가야 돼.
디케. 이제 나가면 우리 그 바베큐 네이션? 거기 밥이 맛있다며. 하하하하, 나왔다. 어, 너, 너 앉아, 너 앉아.
어, 둘 다 앉을 수 있어.
둘 다 앉는다고 여기?
어, 어.
여기, 여기 어떻게 두 명이 앉아?
어?
앉네? 약간 이렇게 문 열어놓고 다니는 버스가 그리울 것 같아.
아, 도착.
Barbecue Nation.
Barbecue Nation अंदर बैठ।
कितना per person? 삼십 per person.
Per person thirty.
어, 원래 이십인데 삼십이라고 해.
twenty per person. 그럼 찾아보자. 있을 거야.
근데 다 agreement 같은 거 있거든? 그럼 다 같은 가격을 불러줘.
उधर जाना है तो फिर अकेले लेके जाएंगे, फिर वन फिफ्टी लगेगा।
아니, 완전.
아, 바이. 티케.
तो ये तो जबरदस्ती है ना, ये थोड़ी कोई बात होती है। ये कोई बात होती है क्या?
왜?
너무하네.
왜?
얘네가 얘한테 너 이 사람들 데려가면 안 된대.
어, 어. 왜?
싸게 데려가잖아. 얘네 돈 벌고 싶어서.
그건 안 된다고?
깡패야. 무슨 깡패.
왜 그래? 여기만 그래? 쟤만 그래?
다 모여서 그냥 똑같이 가격을 부르고. 야, 외국인도 아니고 이, 우리한테도 그렇다니까?
와,
인도 사람한테도.
이거 진짜 문제 있는데 이거는? 박...
아니 방금 나한테 그랬잖아. 이거 우리 야 넌 넌 말하지 마라. 그래서 나 오늘 나 내일인데 나한테 돈 받을 거잖아. 그럼 내일 아니야? 내가 사왔잖아 지금. <laughs> 열받아.
와,
기분 더러워졌어.
밥 먹으러 가기 힘드네요.
Thank you.
Thank you.
가자.
응, 가자. 오늘 우리가 저녁 먹을 곳 바베큐 네이션 들어가 보자. 오, 여기가 뷔페니까 그냥 내가 먹고 싶은 거 갖다 먹으면 되는 거야? 아니, 여기 소랑 돼지고기 없나요?
브레드.
소고기, 돼지고기 먹고 싶은데요, 저.
소, 소, 소는 없죠. 소, 어, 인도인데 소, 소고기 먹고 싶다고? 아니 뭐 파키스탄 가서 돼지고기 먹게?
여기 바베큐 네이션이 팔백 루피 정도 해요. 그러니까 한화로 한 만 삼천 원 정도인데, 사실 제가 여기서 생활하는 비용으로 치면은 좀 비싼 편인데, 제가 얼마 전에 구독자 천 명이 됐거든요. 그래서 구독자 천 명 기념 파티로 마히랑 같이 왔습니다.
절 밥 사줘요.
응, 뷔페.
오빠가 밥 사주네요.
뷔페 처음이라고?
아마?
내가 여행하면서 한국어를 이렇게 많이 쓴 게 처음이거든. 말이 통하는 게 있으니까 너무 편하긴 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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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건 다 veg.
파인애플, pan, paneer, mushroom, 어?
아니는 mushroom 짭. 짭.
짭? 가짜라고? 짭이야 이거?
soybean으로 만든 그런 음식이야.
난 뷔페라고 하니까 인도에서는 뷔페 한 번도 안 가봤잖아. 그래서
아니 스타트만 이렇게 주는 거고 딴 건 다 뷔페.
아, 제가 갖다 먹는 거야. 먹어보자. 인도의 뷔페라 뭐가 있을까? 오, 뜨거운 물. 커리. 어, 커리.
어, 커리. 어, 커리. 어, 커리. 아, 다 커리잖아. 인도 뷔페는 한국 뷔페랑 좀 많이 다릅니다. 이렇게 메인 요리는 전부 다 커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디저트네 이거?
샐러드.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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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샐러드.
샐러드라고?
파스타 샐러드, Russian 샐러드. 뭐 그냥 다 샐러드야. Carrot도 있고.
디저트는 좀 있다. 아니, 샐러드는 좀 있다. 여기 뭐야?
파스타, 오. Light order.
아, 이렇게 생겼구나, 뷔페가.
너무 파인애플만 먹어. <laughs>
아니, 이게 다 카레더라고, 보니까.
이거 인도, 그러니까 Indian main course잖아.
어.
Main course에서 gravy 있는 음식
아, 그게 원래 메인 코스야?
원래 밥이랑 아니면 로티, 난 그런 거랑 그냥 이게 main course야.
그렇구나. 그래서
인도식 main course.
인도가 진짜 잘 되어 있는 게 vegetarian이랑 non-vegetarian이 이렇게 구분이 확실하게 되어 있어서 심지어 초코파이 같은 그런 음식도 다 이렇게 세모!
응, 해야지.
세모가 있으면 non-veg, 초록색 동그라미는 vegetarian, 채식주의자가 먹을 수 있는 음식입니다. 이렇게 구분이 거의 완벽하게 다 되어 있어서 채식주의자가 살기에 정말 좋은 나라인 것 같아요.
별 맛이 안 나게 조금만.
아니, 수박에다 칠리 파우더를 왜 넣어?
파인애플도 넣었잖아.
파인애플에는 왜 넣고? <laughs> 아니, 웃긴 게 여기가 뷔페라 그래가지고 난 먹을 게 엄청 여러 가지 음식들이 이렇게 막 있어서 내가 골라 먹을 수 있는 줄 알고.
근데 있긴 있잖아.
있긴 있지.
오빠가 안 먹는 거지.
다 카레잖아. 아, 이제 메인 메뉴 먹는다 이러면서 갔는데 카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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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레.
야,
너는 그러면은 열 가지 카레를 다 막 해서 먹어?
맛이 다 다르니까.
Wow! 그래서 지금 저는 음식 먹기 전에 먹는 스타터를 배부르게 먹고 있어요. 이거 나한테 이거 스타터 아니야. 이거 나한테 그냥 맛있는 치킨이야. 일용할 양식. 가자. 오케이.
많이 먹었다.
어, 진짜 배부르게 먹었어.
그럼 맛있게 잘 먹었어. 고마워.
잘 먹었다. 스타터 진짜 맛 나쁘지 않았어. 스타터.
제일 좋아했던 거.
치킨.
제일 안 좋아했던 거.
메인.
아니, 메인을 아예 만지지도 않았잖아. 그럼 안 좋아하는 걸 어떻게 알아? 그래도 만드는 가게마다 다른 거지. 당연하지.
달라?
당연하지.
다 똑같던데? 인도 여행이 두 달이 넘어가니까 진짜 카레에 질려버려가지고 카레를 못 먹겠더라고요. 어쨌든 오늘 밥 저녁 맛있게 먹고 마이랑 같이 대학교도 재밌었고.
오빠 덕분에 저도 대학교를 다시 보는 느낌이었어요. 고마워요.
어? 온 건가? 일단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어, 왔어. 끝.
끝!
바이바이.
안녕!
분위기 죽이는데? 엄청 날카로워. 머리 안 보이게 어떻게 해 이거를. 아우.
우리 스타벅스에 커피 먹고 이제 길바닥에 자네.